수술하고 난 다음에 머리가 다 빠져요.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. 그 당시에 항암을 하고 머리 다 빠지면 두건을 쓰고 다닐 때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저한테 다 다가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 두려움 때문에 일단 바깥을 못 나가다 보니까 집에서 혼자 있는 생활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 울고 우울증도 많이 생겨서 그랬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오히려 남들 눈보다도 제가 제 자신을 더 의식을 했던 것 같아요.
피로감이 갑자기 그 찾아와서 정말 길을 가다가 쓰러지고 싶을 정도로, 눕고 싶을 정도로 찾아오는 그 피로감이 힘들게 했고,
생활 습관들을 전반적으로 변화시키고 또 그것을 이제 어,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. 이렇게 약해진 모습을 어, 삼십 대라는 젊은 나이에 제가 받아들이는 게 조금은 많이 힘들었어요.
직장이나 또 저희 가족들부터가 어, 얘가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고 예전 같지 않을 텐데 뭐 일이나 이런 거 예전처럼 잘 할 수 있을까. 제 마음은 예전과 같은데 주위 사람들의 그런 고정관념 그런 거에서 좀 많이 기운이 빠질 때가 있어요.
봉사 활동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봉사하면서 많이 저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치료를 하면서 많이 움츠려들고 이제 어두웠던 그런 마음들을 이제 먼저 같은 병을 겪으셨던 분들의 수기나 이제 전문 의사 선생님들의 이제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이제 마음을 많이 열 수 있게 됐었거든요. 선배 환우분들도 많이 만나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혼자만 느꼈었던 그런 고통이나 통증이나 이제 마음, 심리적인 것들을 똑같이 느끼고 계시니까 그런 데서 마음이 너무 잘 통하고 위로를 가장 크게 잘 받아서.
제가 아프기 전에 운동을 전혀 안 했었어요. 우연히 라인 댄스라는 운동을 접하게 돼서 시작을 하였는데 어, 생각보다 운동량이 굉장히 많고 무엇보다 음악이 신나서 지루하지가 않아요.
운동도 열심히 하고 수영도 배우러 다니고 산책도 하고, 그 다음에 주위에 이제 노래교실 같은 데 다니면서 주위의 사람들하고 많이 사귀게 돼서 좀 친해졌던 것 같아요.
제가 영어 회화를 오전반을 듣게 됐는데요. 그게 물론 운동도 되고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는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한 것도 있는데, 물론 아픈 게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아서 아픈 것도 있지만 그것은 곧 다르게 말해서 치유받을 수 있는 것도 사람들의 관계에서 치유를 받을 수 있거든요. 조금 용기를 내서 오전반에 등록을 하고 사람들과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서 거기에서 아, 내가 몸은 좀 아프지만 예전과 다른 게 없구나. 그리고 사람들도 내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색안경 끼고 보는 게 아니구나. 그런 데서 또 치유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.
오히려 딸이 저에게 든든한 후원자도 되고 보호자도 되고 또 때로는 친구가 되기도.
가장 중요한 게 환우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얘기를 하면 가족도 가끔 이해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가 마음이 통하는 게 있어요. 그런 데서 오는 좀 지지, 힘, 공감. 그리고 가족을 빼놓을 수 없는데, 물론 가족이 치료 기간 동안 물론 제 마음을 서운하게 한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가족은 딱 옆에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가장 힘이 되는 것 같아요.
저한테는 특별히 남자친구가 있어서 더 많이 의지가 됐던 것 같아요. 남자친구를 만나고 이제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제가 이제 암을 진단을 받고 네, 수술하고 치료받게 되었는데, 그때 이제 수술하고 입원해 있는 기간 내내도 이제 병원에서 숙식을 하면서 어, 이제 막 머리도 감겨주고 그렇게 계속 정성껏 밤잠 자지도 못하면서 간호를 해줬었고, 항암 치료 받는 여덟 번 기간 내내도, 음, 어, 기간 내내도 항상 곁에서 지켜봐 줬었어요. 그래가지고 많이 힘이 됐었는데, 생각해보면은 저한테 너무 큰 불행이라는 시간하고 남자친구라는 정말 큰 행복이 같이 찾아온 거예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불행이랑 행복이 떨어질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어떻게 보면 이제 해-, 너무나 그 행복이 커서 약간 아팠던 시간들, 이런 불행들이 조금 작게 느껴지고 오히려 조금 덜 아프게 고-, 통증을 많이 견뎌냈던 것 같아요.
무조건적인 지지나 공감이 아닐까 생각해요. 가족들만큼 힘든 분들도 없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가족 중에 누가 한 분이 아프기 시작하면 그 가족도 다 같이 마음적으로 힘들어지는데, 좀 더 욕심을 내본다면 어, 네가 예민해서 그렇지, 아니면은 다른 사람도 똑같이 다 아파, 너만 힘든 게 아니야, 이런 말보다는 아, 많이 힘들었겠구나, 힘들었지, 그럴 수 있어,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거. 환자들은 어떤 위로 이런 거보다는 그냥 포근하게 안아주는, 내가 어떤 말을 해도 가족들은 감싸줄 거야, 그런 막연하게 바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암에 걸렸다 하면 뭐가 좋더라, 뭐가 좋더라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, 사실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도 굉장히 힘든 과정이라 병원에서 처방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걸로 이제 환자를 피곤하지 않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
그다음에 뭐 마음으로 통한다 하더라도 일단 말을 해야 내가 어느 부분이 힘든지 알 수 있으니까 좀 어려운 부분은 서로, 서로 이렇게 말을 하면서 대화를 나눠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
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. 가족한테는 너무 큰 짐이 되다 보니까 지금처럼만 해줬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고요.
아마 다른 분들보다 힘든 시간은 가졌겠지만 이 하루하루가 당연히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아마 그런 큰 선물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 어떤 분들보다도 자신을 더 사랑하는 계기가 됐을 거고요.
희망을 잃지 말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좀 더 지금보다 훨씬 아름답고 예쁘고 건강해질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현재를 노력하면은 조금 더 힘차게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떠한 순간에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나 안타까움보다 지금 오늘 현재의 순간순간에 감사하고 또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